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상교과서의 사실적 읽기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사실적 읽기 2단원이죠. 자, 40페이지를 보시면요, 설명이 간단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 한번 같이 봅시다. 자, 글을 읽을 때 독자는 고도의 복합적인 사고 과정을 거친다. 그냥 생각한다를 이렇게 거창하게 얘기한 거고요. 이 과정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글에 명시적으로 드러난 내용을 파악하는 것이다. 이처럼, 자, 여기부터가 정의입니다. 글을 읽으며 중심 내용, 주제, 글의 구조와 전개 방식 등의 글에 드러난 정보를 종합하여 글의 표면적 의미를 파악하는 것을 사실적 읽기라고 한다. 이거 정의 나와 있죠. 사실적 읽기 정의. 사실적 읽기를 잘 하기 위해서는 먼저 단어, 문장, 문단 등의 글의 구성 요소 사이에 의미 관계에 유의하여 글에 나타난 정보를 확인해야 한답니다. 또한 내용의 중요도를 평정하여 중심 내용과 세부 내용을 구분하고 선정한 내용을 종합하여 어법에 맞고 자연스럽게 독자 자신의 말로 재구성함으로써 글의 주제를 파악해야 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자, 얘기하면서 사실적 읽기 방법 세 가지 그냥 지나갔거든요. 자, 이거는 노란색으로 해볼까? 자, 단어, 문장, 글의 구성 요소의 의미 관계에 유의하며 정보 확인. 이게 사실적 읽기 방법 1입니다. 여기 있는 거는요, 개념 문제로 나올 수 있는 <clears throat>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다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중요도 평정이 뭐냐면 중요도 내용에 이제 밑줄 쳐놓고 어느 게 더 중요한지를 따져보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게 두 번째. 그 다음에 선정한 내용 종합하여 이렇게 이렇게 해보라는 게 세 번째입니다. 그래서 이거 1, 2, 3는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넘어가면 이제 우리 지문이 나옵니다. 미세먼지의 실체, 박록진 씨가 쓴 본문입니다. 그래서 이 미세먼지가 도대체 무엇이며 이 미세먼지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줄여야 되나 말아야 되나. 당연히 줄여야 되는 건 맞는데 어떻게 줄일 거냐 그러면 늘 알아본 지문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우리는 어차피 사실적 읽기를 배우고 있는 거잖아요. 사실적 읽기를 배우고 있는 거기 때문에 글에 나타난 정보를 가지고 우리가 뭐 하는 거예요? 정보를 찾아서 우리가 따로 모은 다음에 어느 게 중요한지를 따져보고, 그래서 글쓴이가 말하는 핵심 문장은 무엇인지, 그래서 글 전체적인 주제가 무엇인지를 찾아내는 게 우선입니다. 자, 봅시다. <clears throat> 언제부터인가 미세먼지가 많은 사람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공기 중에 떠돌아다니는 조그만 액체 혹은 고체 알갱이를 이게 뭐다? 미세먼지의 정의죠. 를 우리는 언제부터 미세먼지에 관심을 기울이게 되었을까요? 하면서 왜 물어봐요? 독자 호기심 유발이죠. 질문을 통해 호기심 유발. 미세먼지 관련 보도된 횟수를 살펴보면 사람들의 관심이 어떻게 변해왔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2000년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채 2만 건이 채 안 되던 미세먼지 관련 보도 횟수가 지난 몇 년간 급격히 증가를 한대요. 특히 14년을 기점으로 폭발적으로 늘어나는데 이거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2014년에는 4만 건, 16년에는 6만 건 이상 보도가 있었죠. 그래서 일단 밑줄을 쳐놓고 넘어갑시다. 그러면 실제로 우리나라의 미세먼지 농도가 증가했기 때문에 미세먼지 관련 농도가 증가했기 때문에 실제로 미세먼지 관련 보도가 늘고 대중의 관심이 높아진 것일까요? 아니죠. 미세먼지 PM10의 농도의 변화를 살펴보면 지난 20년간 서울의 미세먼지 <clears throat> 농도는 큰 틀에서 계속 감소하고 있었답니다. 그러면 봐봐. 사람들의 관심과 실제 미세먼지 농도 간의 상관관계는 없다가 되겠죠. 씁시다. 미세먼지 <clears throat> 증가와 대중의 관심은 관련이 없어요. 그럼 왜 갑자기 이렇게 사람들의 관심이 급증하게 된 걸까요? 실제로는 우리 미세먼지는 감소하고 있는데. 뭐 환경부가 노력 뒤지기 해서 점점 낮아졌다라고는 얘기를 합니다. 그럼 우리가 궁금한 건 이겁니다. 근데 왜 관심은 높아졌냐 이거죠. 그러려면 일단 우리가 미세먼지에 대해서 좀 알아야겠죠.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미세먼지는 크게 PM10과 PM2.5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PM10은 지름이 약 10 마이크로 제곱미터가 이하인, 마이크로미터인가 마이크로미터 이하인 먼지를 말합니다. 이게 PM10. 사람의 머리카락 단면 지름이 80에서 100 마이크로래요. 엄청 그럼 저거 사람 머리카락 굵기에 10배나 작은 거래요. 보이긴 하겠냐? 근데 그보다 더 적은 PM 이거는요, 입자 크기가 이거랍니다. 즉 PM10은 그냥 미세먼지, 우리가 알고 있는 미세먼지는 이거고요. 얘는 초미세먼지입니다. 얘는 미세먼지.
미세먼지, 초미세먼지죠. 최근에 미세먼지보다 인체에 훨씬 유해하다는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얘는 더 작으니까. 서울에서 관측된 초미세먼지의 10년간 농도를 변화를 보면 농도가 조금씩 감소는 하고 있대요. 감소는 하는데 PM10이 감소하는 것보다는 폭이 더 작다라고 하는 거죠. 즉 감소폭이 작다라는 거는 감소가 더디다는 거고 거의 어떻게 보면은 변화가 없다도 가능하겠죠. 진짜 감소폭이 미미하면 변화가 거의 없는 거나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봅시다. 그러면 PM10에 해당하는 미세먼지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선 먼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PM10의 종류들을 얘기하겠죠. PM10에 해당하는 것들은 자, 네모를 쳐봅시다. 우선 먼지, 그 다음에 황사가 대표적이고, 그 다음에 해염입자. 해염입자는 파도가 칠 때 물거품이 부서져서 알갱이로 남는 걸 말한대요. 그 다음에 꽃가루도 일종의 미세먼지입니다. 근데 봐봐. 먼지, 황사, 해양입자, 꽃가루는요, 이것들은 이 세 종류의 미세먼지는 세 종류의 미세먼지라고 하는 걸 보아하니 왜 세 종류죠? 먼지. 아, 이거랑 이거랑 똑같이 보네요. 먼지가 있습니다. 봄철 중국에서 우리나라로 오는 황사가 가장 대표적이죠. 먼지. 어제 황사도 먼지다. 그래서 얘네들 뭐다? 자연적으로 생성되는 자연 미세먼지랍니다. 그래서 PM10이 얘네, 얘네, 얘네인데, 근데 얘네는 뭐다? 자연 미세먼지다. 그래서 얘들은 다 크기 때문에 초미세먼지는 아니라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초미세먼지가 문제입니다. 자, 작은 미세먼지, 즉 초미세먼지죠. 그래서 버스나 트럭에는 배기가스에서 나오는 검댕 대표죠. 그래서 까만 미세먼지는 크기가 졸라 작아요. 그 다음에 여과장치를 달아서 많이 줄어들겠죠. 검댕 위에도 내리기는 황산과 황산 암모늄이 있죠. 자, 이렇게. 그 다음에 해양 유기물까지. 이는 각기 화학종이 다른 초미세먼지들입니다. 그래서 얘들은 뭐야? 사람이 거의 만들어내는 거 아닙니까? 넘겨보시면 나오겠죠.
자연 미세먼지는 땅이나 바다에 있다가 바람이 불면 그냥 대기로 올라갑니다. 그런데 자동차가 길거리를 지나갈 때 흙먼지가 이런 하늘로 올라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흙먼지를 비산먼지라고 한다. 비산, 그러니까 비산각도에 이게 확대, 이게 퍼진다는 걸 비산이라고 하거든요. 수류탄도 터질 때 비산각도라고 합니다. 수류탄 터진 게 120도인데 그래서 엎드리면 살아요. 왜? 나머지 양 사이드에 30도씩 남죠. 비산각도 120도, 180이니까. 그러냐. 양 사이드에 30도씩 남으니까. 뭐 어쨌든 비산, 이것도 미세먼지 농도를 높이는 중요한 요인 중 하나죠. 황사도 이와 같은 원리로 발생합니다. 흙이 많은 동아시아의 아주 건조한 땅에 강한 바람이 불면 흙먼지가 하늘로 떠오르고 그것이 우리나라까지 오는 게 바로 황사죠. 그래서 중국이 사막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불어오는 게 이겁니다. 예. <clears throat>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어쨌든 자연 미세먼지는 자연에서 살아. 어쩔 수가 없어 이거는. 근데 초미세먼지는요. 더운 날 음료를 냉장고에 넣었다 꺼내면 표면에 물방울 생긴다. 그리고 추운 날 아침에는 밖에 안개가 낀 걸 볼 수 있다. 이는 공기 중에 수증기가 서로 달라붙어 응결 현상이 일어났기 때문이다. 알아. 초미세먼지도 같은 원리다. 단! 물방울은 수증기가 재료인데 인체에 무해하지만 초미세먼지의 재료는 그렇지가 않답니다. 이것도 이게 무슨 소릴까? 응결 현상의 예시를 알려주고 있어요, 여기서는. 어쨌든 간에 지금 이건 응결 현상 1. 근데 이것도 뭐 다 해야 되나? 응결 현상 1이고요. 이거 2인데요. 문제는 초미세먼지는 비슷한데 물이 아니야. 이겁니다. 그래서 초미세먼지를 생성하는 대표적인 것은요, 네 가지다. 근데 이 새끼들은 요걸 얘기해놓고 요거를 얘기한 걸 보아하니 이산화황, 질소, 화합물, 암모니아, 유기기체 이것들은 인체에 유해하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죠. <clears throat> 초미세먼지 만들어내는 과정이 아니라 초미세먼지를 생성하는 대표적인 물질. 넘어가겠습니다. 어우씨, 다 썼네, 지우개들을. 어휴. 응. 지금 이것도 먼지 아닐까? 분필가루도? 그거 내가 다 마시고 있는 건데. 어쨌든. 우선, 이산화황은 어디서 나옵니까?
이산화황 화력발전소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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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졸라리 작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초미세먼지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건 뭐야? 이산화황이 생성되는 과정이죠, 여기는. 그 다음에는 그래서 기체에서 생성된 미세먼지라 겁나리 작다. 그 다음엔 자동차에서 배출되는 질소화합물은 여기서부터 질산염이라는 초미세먼지를 나타낸다라고 합니다. 결국에는 이 질산염은 뭐야? 질소화합물이죠. 그래서 여기는 질소화합물 생성 과정이고요. 그 다음에 소나 돼지, 인간에게서 나오는 또 여기 oh shit. 소나 돼지, 인간에서 나오는 암모니아에서 만들어진 암모늄도 있다. 그러면 얘는 뭐예요? 암모니아 생성 과정이겠죠? 그래서 요거 얘는 뭐냐? 내가 봤을 때 이산화황 생성 과정이라 이거다. 이 초미세먼지 다 이걸로 바꾸세요. 뭐 생성하는 과정, 생성하는 과정, 이산화황이 아우씨 초미세 먼지를 생성하는 과정, 파라파이씨. 그 다음에 화학적 <clears throat> 용매를 쓸 때나 나무에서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유기기체도 대기 중에 산화 과정을 통해 서로 붙으면 유기탄소라는 초미세먼지를 만들어낸다. 이번엔 유기기체가 만들어지는 어딨어? 여기서부터 화학적 용매를 쓰면서 먼지를 만들어냅니다. 아따마 유기기체가 너무 쓰기 귀찮아요. 어떡하지? 초미세 먼지를 그래도 어떻게 써야지? 어쨌든 여기 다 뭘 만든다, 만든다, 만든다 나타나고 있죠? 여기 뭐 중심 문장이 뭡니까? 중심 문장은 니들이 따로 만들어야죠. 그냥 초미세먼지 생성되는 과정이라 퉁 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초미세먼지나 미세먼지로 대변되는 우리나라의 대기오염 지수는 과연 얼마나 될까요? 우리나라는 사계절 내내 초미세먼지 농도가 20, 이거 어떻게 읽냐? 이거 마이크로그램 미터 per 제곱이냐? 그런 것 같은데? 마이크로그램? 우리나라 사계절 내내 초미세먼지 농도가 20 마이크로그램 per 미터 세제곱보다 높습니다. 1세제곱미터당 들어있는 초미세먼지 농도가 20 마이크로그램보다 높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요, 이미 기준치 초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밑줄 칩시다. 우리나라는 이미 기준치 초과예요. 우리나라 초미세먼지 현황. 그래서 참고로 세계보건기구 WHO 국민의 건강을 보호하기 위한 초미세먼지 농도를 기준으로 10 마이크로그램 세제곱미터를 권장합니다. 우리나라의 초미세먼지 농도는 아직도 세계보건기구의 권장 기준을 달성하지 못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건 뭐냐면요, 권위 있는 기관이죠. 근데 이번에 코로나로 아마 WHO 떡락했을 겁니다. <laughs> 많이 떡락했죠. 이런 거 하면 뭐가 좋아요? 신뢰성이 올라가죠. 신뢰성 높이. 넘어가겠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미세먼지 농도는 20년간 지속적으로 감소해 왔습니다. 정부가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해 수조 원을 들여 환경정책을 폈기 때문이죠. 문제는 미세먼지 농도가 2012년에 최저점을 찍고 다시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씨. 왜? 중국이 경제 개발했잖아. <clears throat> 왜 미세먼지 농도가 다시 증가하고 있을까요? 기상 조건과 미세먼지 농도의 상관관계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풍속이 빠르면 오염 물질이 대기에 잘 섞입니다. 결국에는 풍속이 미세먼지 농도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죠. 씁시다. 그래서 요거 영향을 미치는 미세먼지 농도에 영향을 미치는 기상 조건. 그 다음에 1. 굴뚝에서 같은 양의 이산화황이 나오더라도 바람이 세게 불면 주변 공기와 잘 섞이기 때문에 미세먼지나 대기 오염 물질의 농도가 매우 낮아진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제 연구를 인용을 했죠. 연구 결과를. 우리나라 미세먼지 변화를 살펴보기 위해 과거 20년간 미세먼지 농도의 평균을 낸 다음에 매년 미세먼지 농도가 어떻게 변화했는지 계산도 해봤답니다. 20년 동안 평균을 0으로 삼고 0보다 위에 있으면 미세먼지 농도가 높았다. 대기오염이 심했다라고 판단할 수 있죠. 계산 경과를 보니 2012년에 제일 낮았고 이후 조금씩 증가했습니다. 똑같은 연구를 풍속에도 적용해봤습니다. 20년간 풍속의 평균을 내고 매년 편차를 비교해는 2012년에 바람이 가장 세게 불었고 이후에 풍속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풍속이 제일 세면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미세먼지 다 쓸려 나가니까. 근데 어떻게 됩니까? 그러다가 줄어들었어요. 풍속이 주니까 어떻게 됩니까? 다시 미세먼지가 올라간 거야. 다시 말해 우리가 같은 양의 오염물질을 배출하더라도 대기가 덜 섞이는 기상 조건이 <clears throat> 되고 있다는 겁니다. 풍속의 저하가 미세먼지 농도의 증가를 많은 부분에서 설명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바람이 너무 안 불면요, 대기에 섞이지 않고 고여 있다라는 거죠. 고인물. 그러니까 이제 고였기 때문에 미세먼지도 고여 있어서 농도가 엄청 짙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기랑 섞여가지고 멀리 멀리 가든가 뭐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기압도 미세먼지 농도에 영향을 주는 좋은 요인입니다. 왜냐면 아까 얘기했을 때 기압이 높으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올라간다 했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고기압일 때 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옵니다. 왜냐면 깔려있던 게 위로 올라가니까 위로 올라가서 이제 또 막 거시기 되겠죠. 2013년 1월 베이징의 미세먼지 농도가 1000 마이크로그램 세제곱미터까지 올라갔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미세먼지 농도가 100 마이크로그램 세제곱미터만 되어도 마스크 착용을 권장하며 야외 활동을 자제하라 안내문이 나가는데 이에 한반도를 비롯한 동아시아가 고기압의 영향권에 있었습니다. 겨울철 우리나라가 고기압의 영향권일 때는 북쪽에서 오는 바람이 상대적으로 적다고 합니다. 그러면 공기가 주변과 잘 섞이지 않는 정체 현상이 심해지면서 미세먼지 농도가 올라간대요. 반면 저기압을 영향을 받을 때 미치는 상대적으로 <clears throat> 공기의 흐름이 빠르고 강수 현상들이 동반되기 때문에 미세먼지가 쌓일 수 있는 환경이 잘 조성되지 않는 겁니다. 그렇죠. 이제 물까지 내리니까 하늘이 좀 맑고 깨끗해지겠죠.
<clears throat> 예, 그래서 지구온난화 또한 미세먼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미쳐버리는 거야. 아주 그냥 미세먼지가요. 그냥 다 영향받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미세먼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 왜? 더워지면 고기압 돼요. 더워지면 사람들이 체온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땀을 흘린다. 나무도 온도가 높아지면 자신 보호하기 위해 유기기체? 아까 얘기했죠. 이 유기기체 미세먼지 만드는 요인 중에 하나죠. 뿐만 아닙니다. 지구의 온도가 올라가는 만큼 나무에서 유기기체가 많이 나오겠죠? 그러면 유기기체가 재료로 쓰여 유기탄소라는 에어로졸이 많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거꾸로 미세먼지가 기후에 영향을 끼치기도 합니다. 91년 필리핀의 피나투보산에서 일어난 화산 폭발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그렇죠. 거기서 분진 겁나 나오겠죠. 화산이 폭발하거나 거기서 나온 화산재 가스들이 성층권까지 올라가 대략 5년 동안 머물러 있었대요. 많은 양의 미세먼지가 성층권에 올라간 결과 태양 복사 에너지가 많이 반사됐어요. 실제로 관측을 해보니 화산 폭발 이후에 대기 온도가 떨어졌다고 합니다. 원래 온도로 회복하는데 5년이나 걸렸죠. 여러 기후변화 모델에 미세먼지를 넣고 모의 실험을 해보니 비슷한 결과가 났습니다. 미세먼지는 직접 햇빛을 반사하거나 구름에 영향을 끼쳐서 기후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까지 알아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세먼지가 기후에 영향을 미치는 게요. 여기부터. 어디 갔어? 여기. 미세먼지가 기후에 영향을 미치는 거죠. 자, 넘어갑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이 알아보셔야겠죠? 우리는 모르니까 인공위성 있냐, 니네 집에? 없지. 과학자들은 인공위성을 쏘아올려 지구의 대기가 어떻게 변하는지 시시각각 측정하고 있습니다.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에서 쏘아올린 5개 인공위성이 시차를 두고 같은 궤도를 따라 이동합니다. 이 인공위성들은 대기를 구성하는 화학물질, 오염물질, 미세먼지, 온도, 기압 등을 측정합니다. 그냥 다예요. 그냥 미세먼지에 관련된 거 다 가져가죠. 그래서 뭐뭐 가져가는지.
그래서 우리나라도 미세먼지 포함한 여러 대기오염물질 측정하고 대기 흐름 분석하는 위성 도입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다. 앞으로도 기술이 점점 발전함에 따라 새로운 위성을 이용하여 한반도를 비롯한 동아시아, 나아가 세계에서 일어나는 지구 환경 변화를 지속적으로 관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미세먼지를 포함한 지구의 대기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좀 더 면밀히 관측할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위성 도입이 대기 변화에 <clears throat> 대기 변화 연구에다, 대기 변화는 못 시키죠. 뭐 이거 한다 해서 영향을, 아, 미친, 거꾸로 썼어요. 미칠 영향. 자, 이렇게 하면은 지문은 끝입니다. 사실적 읽기가 엄청 쉬운 게요. 추론할 것도 없고 뭐 때로 자구성해야 될 것도 없습니다. 그냥 우리가 지문 보고 <laughs> 이해만 하면 돼요. 그래서 엄청 쉬운 지문이죠. 미세먼지가 무엇이고, 미세먼지랑 초미세먼지 있고, 미세먼지가 무엇이고 초미세먼지가 무엇이고, 그 중에 인체에서 나오는, 아니 자연에서 나오는 건 미세먼지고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것들이 초미세먼지인데 꼭 인공적인 것만 있는 건 아니었죠. 하지만 건강에 제일 나쁜 거는 미세먼지였고, 그 미세먼지가 왜 만들어지고 어디서 만들어지는지, 그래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을 하고 있는지 또 알아봤습니다. 자, 문제 푸시면 되겠죠. 자, 수고했습니다.